안녕하세요. 연우리 영어입니다. 먼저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구동사를 조금 어 뭐 자주 보이지는 않는데 일단 visit이라는 단어, vis는 여러분이 비디오 아시죠? 그리고 it는 라틴어에서 흔히 나오는 아이알이죠. 이레 가다가 아이알이에요. 거기서 삼인칭 단수면 오에스티에서 t를 쓰는 거예요. 보러 가다의 뜻이에요. 근데 사람이 나오고 with가 나오면요. With 다음에 나오는 건 뭔가를 가지고 가는 거예요. 근데 visit 기타가 나오고서 온 사람이면 그걸 가지고 가는데 누구에게? 사람에게. 요건 제공의 with라 그러는 거고 이건 뭐뭐에 대하여라는 뜻이죠. On을 쓰죠. 이럴 때는. 자, 글을 읽어보기로 하죠. Good. Lydia seemed pleased. 리디아는 기쁜 듯 했다. I was getting Holly again a glass. 어쨌든 아, 잔 하나 갖다 주려고 하고 있었어요. She was out on the deck. 에, 홀리는 지금 deck, 테라스를 얘기하는 거예요. 테라스에 나와 있어요. If you like to join here. 함께 하려면요. Where's Kyle? 카일은 어디 있어요? He had to go into the town. 시내에 갔어요. But he promised to be back soon. 곧 돌아온다고 했어요. He's been expecting you. 기다리고 계셨어요. Lydia turned toward 부엌으로 향했다. I will bring the tea out to the deck. 어, 저는 차를 갖다가 차를 갖다가 내올 거예요. 테라스로. She called over her shoulder. 어깨 너머로 소리쳤다. And Maren was left with, 이걸 was left 빼버리고 Maren with예요. 이런 생각을 갖게 되었다. 에, 분명한 느낌을 가졌다. The housekeeper, 식모가 wanted Maren, 마렌이 to visit, 에, 마렌을 보러 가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는 아무것도 안 나와 있잖아요. 지금 배웠던 visit A with B 뭐 그게 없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그러면 홀리를 가서 이 가서 보는 거예요. 근데 가서 보, 보면 뭐 하겠어요? 담소하다의 뜻이 되는 거예요. 함께 담소하는 거기 때문에 visit with를 쓰는 거예요. 이것도 표현을 아셔야 됩니다. 자, 두 번째로 the whole street looked warm, 따뜻하고 편안해 보였다. 조용하고 매우 스스로 만족하는 것 같았다. 에, Richard said 말, they sleep safely in their beds. 침대에서 편안하게 자지. Because 센 놈들이 stand, 어, tough라 그래야 돼요. Tough man들이 stand ready. 서서 준비하고 있어요. 밤에 to visit violence on 사람들인 거죠. Who would them. 그들에게 해를 꾀할 수도 있는 상황이 되면 해를 꾀할 수도 있는 사람들에게 폭력을 가지고 보러 가는 거죠. 따라서 on 사람을 써야 되는 거죠. With가 아니고 지금은 on을 써야 되겠죠. 음, 내려갑니다. 쭉 다 했고요. Visit이 원래 음, 비디오에서 얻고 it 일에 가다에서 온 거죠. 우리가 exit, exit 하는 거, transit. 이거 다 it는 가다 이 뜻이에요. 건너가는 거고요. 출구로 나가는 거죠. 그래서 visit 다음에 상응할 수 있는 the deck은 생략하고 with를 사용하면 와 담소하다. 가서 와 담소하다가 되는 거죠. 그래서 visit 요 생략 표시죠. 아무것도 안 나오고 with one이 나오면 가서 함께 이야기하다 이 뜻이 되는 거예요. Let's go visit with your grandmother. 여러분이 이랬을 때 왜 타동사인데 with를 썼을까? 요런 때 이렇게 쓰는 거예요. 오후에 보러 가서 함께 얘기하자 이렇게 하는 거죠. Visit one with 벌인 거죠. 에, 벌을 방문하게 하다, 벌을 주다는 거죠. 누군가를 에, 누군가에게 가서 방문하는 건데 벌을 갖고 가는 거죠. Take care, 조심해. 안 그러면 you will be visit 수동태로 쓰였죠. 에, 하늘에서 벌이 찾아오게 된겨 이런 거죠. 에, inflict visit 벌 기타 on one 사람이 이렇게 쓰면 가하다 이 뜻으로 쓰여요. Violence is visited upon us every day. 매일 폭력이 가해진다. 예, 뭐 좀 젠치하는 표현이죠. stil, stilt한 표현이라고요. 이, 야, 야, 약간 구어체라는 거죠. On 대신에 예, upon을 쓴 게. The Lord visited the plague upon the city. 역병을 가했다. 도시에. 사람에 준하는 게 도시로 나왔죠. The financial crash visited utter ruin. 완전한 파괴를 경제에 가했다. 요것도 가하는 게 요거고 뒤에는 on이 되는 거 충분히 이해되시겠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음, 구독과 좋아요를 다시 부탁드리겠습니다.